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용수 할머니에 대한 영상입니다. 윤미향도 잘못이지만 이용수 할머니도 잘못입니다. 이건 진짜 어쩌고 보면 더 악질이죠. 할머니가 이렇게 폭로하게 된 거는 돈 때문입니다. 돈, 돈. 이용수 할머니 피해자인 척 그만하세요. 네? 이용수 할머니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. 사드 반대, 국정원 국가서 반대, 박 대통령 탄핵 찬성, 좌파 비례대표, 좌파, 노벨평화상 후보 추천, 간첩 탄원서 작성 등 말만 시민이지 반정치인입니다. 삼십 년간 본인 주인공으로 나온 영화도 만들어져 있겠다. 삼십 년간 지켜온 신념을 지켜야 했고 비례 나와서 떨어졌는데 왜 윤미향은 비례가 당선되니 얄밉기도 하고 돈은 돈대로 챙기지도 않고 스탠스 지키기 힘드시죠? 그렇게 한일 간 관계 삼십 년간 해방해놓고 지금 와서 왜 한일 학생들 왕래를 다 걱정합니까? 결론은 윤미향이랑 이용수 할머니랑 똑같은 사람입니다. 동정일 필요도 없고 같이 처벌을 해야 돼요. 네?